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1학년도 중등임용 충남 지역 합격자 윤윤식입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사범대 졸업했고요. 음악교육과고 세부 전공은 바이올린이에요. 근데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 선생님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비교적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저는 공부를 했어요. 조금 장수생인데 그래도 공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 뭔가 수정해 나가고 점수는 계속해서 상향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배경이 되는 경험을 선생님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우선 큰 목차로 하면은 공부 계획 말씀드리면은 조금 특이한 점 말씀드리면 저는 시험에 일주일 전을 디데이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연상법으로 해서 목차에 따른 세부 개념을 계속 인출했어요, 머릿속으로. 그리고 좀 이따가 제가 파일 같은 거 보여드릴 건데 거기다가 적어서 제가 외워야 될 부분들은 일주일 내내 외웠고요. 하루 스케줄 말씀드리면은 독서실을 우선 가요. 독서실 걸어갈 때 교육과정 달달달 외우면서 가고요. 그리고 커피 마시고 좀 정신 차린 다음에 무조건적인 암기 과목 있잖아요. 교육학이나 이런 거를 우선 외우고 좀 특이한 점은 A4 반절 사이즈로 해가지고 만약에 이게 책상에 이렇게 있잖아요, 선생님들. 그럼 저는 어떻게 공부했냐면은 항상 그 구조가 있어요. 저는 여기다 이게 A4 반절 용지를 이렇게 깔았어요. 접어가지고 4분의 1로 접었던 것 같아요. 접어가지고 공부를 여기서 이렇게 책 펴놓고 해요. 하면은 만약에 내가 오늘 문묘제례악에 아니다, 종묘제례악에서 뭐 진찬의 한자를 잘 몰라요. 그 한자를 여기다 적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 A4 반절 4분의 1 종이에다가. 그리고서는 그 내용을 그 다음날 외워요. 아침에 교육학 외우고 못 외웠던 내용을 그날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외우고 또 안 외워져요. 점점 계속 또. 그러면은 또 그 빨간색으로 또 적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누적해가지고 외우다 보면 언젠간 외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외웠고, 그리고 전공 과목도 저는 조금 공부를 오래 했기 때문에 유쌤 심화자료뿐만 아니라 개론서도 계속 같이 돌렸어요. 개론서는 국악은 국악 총론, 국악 개론서, 심판으로 나온 거, 그리고 국악 통론, 그리고 굉장히 두꺼운 거 뭐죠? 등보 한국음악통사 그거랑, 그리고 개론서는 들변만 봤어요. 그라우트는 계속 우가리트 돌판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 이후를 못 넘어가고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들뱀만 받고 그렇게 하고, 스터디에 말씀드리면은 저는 짝 스터디도 하고 그룹 스터디도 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랑 맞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랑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시고 선생님들도 보시면 아시잖아요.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초기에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거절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서로 윈윈 되거든요. 스터디하면서 절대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니까 좋은 쌤들 만나서 스터디 하시길 바라고, 짝 스터디 같은 경우는 밴드로 시험을 봤어요. 그래서 저랑 짝 스터디 하셨던 분이 같은 독서실 다녔는데 독서실 위에서 공부 계획대로 하고 밴드에다가 공부하면서 적는 거예요. 두 문제씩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지하에서 스터디룸에서 서로 푸는 거예요. 그 문제를 가지고. 근데 이거 문제를 푸는 것도 그렇고 그룹 스터디도 그렇게 문제 만들어서 풀었는데 중요한 거는 문제 만들 때 오선보나 정관보 같은 거 삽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우리 문제 풀 때 단순히 뭐 이렇게 기입형으로 나오는 거는 문장수가 적으니까 악보를 항상 넣어서 풀었습니다. 그리고 국악을 말씀드리면은 국악이 2021년 기준으로 제가 보니까 국악이 우선은 A형 보면은 A형이 기입형이 두 문제예요. 그래서 그다지 난이도가 높진 않아요. 선생님들도 공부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고, B형, 서술형이 이제 나오는데 서술형도 그렇게 난이도가 높진 않아요. 4점짜리 두 개. 이제 B형에서 나오는데 B형에서 바로 나오는 게 이제 서술이에요, 선생님들 대부분. 근데 서술 4문제가 이번에 나왔거든요, 총. 그래서 23문제 중에 8문제나 나온 거예요. 근데 항상 보면은 이 문제가 첫 번째가 항상 어려워요. 볼 때, 풀 때. 그래서 이번에도 막 장단 문제도 어렵고 재작년에도 군화에 찾는 것도 좀 어려웠는데 이거를 시간을 끌면 안 돼요. 그냥 3번 생각했을 때 안 나면은 넘어가세요. 넘어가는데 대신 답지에는 저는 항상 그래서 그걸 썼어요. 밀려 쓰지 않게 제시된 장단명은 까지만 써놓고 다음 문제 넘어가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선생님들이 밀려 쓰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제시된 장단명은 땡은 뚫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긴 안 쓰니까 그렇게 하고, 제가 계속 시험 보면서 느꼈던 게 이 시험이 출제자가 시험을 내고 제가 풀고 또 다른 제3자의 3명이 채점을 하니까 누가 봐도 정답일 걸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빼먹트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시험 봤을 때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악, 저 같은 경우는 국악사랑 국악기가 참 약했어요. 제가 공부를 해봐도 잘 모르겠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국악사랑 국악기를 정말 굉장히 딥하게 파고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막 국립국악원에 전화도 해서 물어보면 가르쳐주기도 해요. 뭐 고악보 여기 시김새 왜 이러냐 하면은 나중에 답변 드리겠다 하면 2시간 뒤에 전화가 와요. 알아가지고 또. 그래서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국악사 우선 말씀드리면은 최근 국악사 문제가 되게 어렵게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막상 분량 보면은 굉장히 적어요. 근데 국악이 우리가 후반부에 국악사가 나오다 보니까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절대 놓치지 말고 국악사를 가져가서 꼭 4점짜리에서 항상 나와요. 그 국악사 문제가 대부분. 그러니까 꼭 챙기시길 바라고, 국악기는 저는 유쌤 자료만큼 좋은 거 못 봤어요. 제가 개론서를 다 봐도 유쌤 자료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유쌤 자료 통해서 하시고, 그 음높이는 굉장히 잘 까먹게 되니까 저는 노래를 붙였어요. 그래서 아기상어로 뭐 정아, 아징, 배왕임, 해금배, 중중, 청중 뭐 이렇게 하면은 계속 술술술 나와요. 그러면 11월까지 절대 안 까먹거든요. 이런 거는 하고, 국악 통론 같은 경우는 단순 암기로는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적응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목차였어요. 12율, 뭐 악조, 종지, 형식, 기보법, 고악보, 정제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문제가 나왔던 게 기보법이었거든요. 근데 기보법을 풀 때 서랍에서 꺼내듯이 계속 나와야 돼요. 기보법이지, 음높이 기보법이지, 양금이니까 차용보지, 그러면서 뭐 한자 타다식 육보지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나와야 하기 때문에 목차를 굉장히 잘 중요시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악곡 암기는 많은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셔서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썼던 방법은 저도 처음에는 서양악기 전공이다 보니까 무슨 현대곡보다 어려운 거예요. 오음음계, 칠음계 가지고 수열 막 싸움 해놓은 것 같아가지고 화장실 거울에다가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코팅해서 붙여놓고 양치할 때 외우고, 아니면은 뭐 얇은 파일을 해놓은 다음에 밥 먹기 전에 아 이거 꼭 보고 가자고서 하는 한 각이라도 봤어요. 뭐 여민락, 뭐 거문고 한 각이라도 꼭 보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했고, 국악 악곡 파트 공부하실 때 여기서도 그 목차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역사, 특징, 음계, 악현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중요한 게 목차를 외우셔야 돼요. 목차를 외우셔서 공부하실 때, 자 오늘 영산회상 공부할 건데 목차에 따라서도 그걸 머릿속에서 나와야 돼요. 영산회상 뭐 현악, 평조, 관악이고 악현은 줄풍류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야 되고, 개론서는 저가 만약에 추천드린다고 하면은 조금 초수생이시거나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시면은 국악 개론을 추천하고요. 조금 공부를 하셨다 하면은 국악 총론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서양은 A형 서술형 4점짜리 세문항, B형 서술형 4점짜리 세문항이에요. 근데 무조건 이거는 악보랑 함께 나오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악보를 암기하잖아요. 단순 암기로 마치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뭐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조금씩 문제가 작곡가랑 제목을 맞추는 게 아니라 악보에 따른 추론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악보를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뭐 아주 기본적으로 하면은 화성적인 구조라면 호모포니고 대의적이라면 polyphony. 이거는 이번에도 나왔던 것 같고 계속 출연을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악보를 보고 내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카덴자 부분이 약간 굉장히 선율이 많고 음표가 작다 싶으면 카덴자고 뭐 이런 식으로. 서양음악사는 저도 정말 싫어해요. 정말 싫어하고 모두들 그럴 건데 바로크 할 때쯤이면 르네상스가 생각이 안 나고 심지어 아침에 했는데 저녁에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여기서도 중요한 게 이제 목차였는데 저는 하도 생각이 안 나서 독서실 벽면 있잖아요. 그러면은 A4로 해가지고 고대, 중세, 뭐 르네상스, 바로크 이거 붙여놔요. 그리고서는 순서 이게 칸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의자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공부 안 될 때 아니면 모르는 거 있을 때 돌려가지고 적어놔요. 여기 뭐가 있다, 르네상스에 뭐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했었고, 목차가 많으니까 저는 목차까지 청킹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르네상스에서 뭐 라프빌 마스코 깜빨깐까가 있어요. 라프빌 마스코 깜빨깐까가 뭐냐면 라우다, 프로톨라, 빌라넬라, 마드리갈 뭐 이런 거예요. 이렇게 세속음악 그런 식으로 목차까지 했고, 통론은 선생님들이 매일매일 구문 풀듯이 조금씩 조금씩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교론이 제일 범위가 적잖아요, 선생님들 생각보다. 그래서 음교론은 저도 문제를 많이 틀린 적이 없었는데 공부 방법이 좋았던 게 진도를 나가시잖아요, 지금 계속. 그러면서 자연주의 소주제별로 청킹을 다 따는 거예요. 근데 한 문장으로 다 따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자연주의면은 저는 뭐 생강을 먹은 심성환 씨는 삶이 흥실난다예요. 그러면은 생은 뭐 생활화, 강화, 강, 그리고 뭐 삶은 뭐 삶과 연계, 흥실난다에서 흥미 뭐 이런 식으로 한 줄로 다 따요. 그러면은 자연주의, 뭐 이상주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가시면은 저는 교육사부터 심리학까지 30분 안에 청킹으로 다 돼요, 그게. 근데 대신 외우실 때 유쌤이 주셨던 키워드 자료에 답 주시잖아요. 답안. 그거를 토시 하나 안 빼놓고 그냥 그대로 외웠어요. 문장을. 그래야 나중에 선생님들이 제3자가 채점을 해도 아, 다 들어갔네가 돼가지고 채점이 1점이 되거든요. 0.33, 0.67 안 받기 위해서 1점을 되기 위해서는 다 그냥 통째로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2차 시험은 저 후기에 잘 많이 써놔가지고 2차 시험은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충남 지역 보실 분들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말씀 잘 드리고, 저는 그 합격자 특강 때 누가 실제 시험장에서 어떻게 하는 건지 답안지 쓰는 방법을 가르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문풀이나 모고 때 풀던 방식으로 무조건 풀어야 돼요. 제가 재수 때 문제를 원래 저는 1번을 풀고 적고 2번을 풀고 옮기고 이런 식으로 답안지에 각 문항마다 옮겼는데 그날 따라 뭐에 쓰였는지 한 번에 쭉 풀고 한 번에 옮겼어요. 그랬더니 이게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시간 내에 못 풀까 봐 걱정돼가지고 손이 막 바들바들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다가 이제 망했는데 우리가 항상 연습하던 대로 푸셔야 돼요. 근데 조금 더 추천드린 거는 기입형은 만약에 이게 1, 2, 3, 4 있으면은 기입형은 짜라락 풀고 옮기신 다음에 서술형을 5번 풀고 옮기고 6번 풀고 옮기고, 이게 가장 조금 시간 대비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시험 시작 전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 스와닉과 틸만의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실수를 안 해야 그 1배수 안에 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화성학 조표, 임시표를 잘 보자, 밀려 쓰지 말자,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세부적인 내용은 공부하시다 보면 풀다 보면 생각이 나요. 그걸 믿으시고 그런 거 잘 하시고, 그리고 감독관이 감독관 란에 도장을 찍었는지 보셔야 돼요. 잘못해서 다른 도장을 찍으셨던 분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거 굉장히 위험하니까 그런 것까지 잘 쓰시고, 수험번호 이름 잘 쓰시고, 시험 문제 이제 풀면서는 제가 조금 점수가 잘 안 나왔을 때 제 생각에는 잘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왔을 때 보니까 너무 장황하게 글을 썼어요. 만약에 뭐 칸초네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칸초네타만 쓰면 되는데 칸초네타의 특징까지 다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6줄 막 쓰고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점수가 내가 분명히 다 썼는데도 점수가 낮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만약에 명칭을 물어봤어요. 이번에 뭐 카덴차 같이, 그러면 카덴차만 쓰면 돼요. 굳이 다른 거 안 쓰셔도 되고. 그리고 가사 그리기 같은 거 이런 거 쓸 때 따옴표 선생님도 궁금하시나요? 이거 저 이번에 썼거든요. 근데 점수 맞게 채점이 된 것 같아요. 작은 따옴표 쓰는 건 괜찮은 것 같고, 아까 그 모르는 문제 있으면은 무조건 조금 인트로 써놓고 넘어가시길 바라고요. 쉬는 시간에 할 게, 우리는 상대적으로 여성 선생님들이 비율이 많다 보니까 화장실 위치를 잘 파악하래요. 그래서 화장실을 뛰어가야 된대요. 들고 교육과정을 들고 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무조건 화장실 무조건 다녀오시고, 시험 때 내가 볼 내용이나 잘 나올 것 같은 거를 A4 용지 하나에 다 적어놔서 그것만 보겠다는 생각을 가져가세요. 책자를 보기엔 너무 시간이 짧으니까 생각보다 A4 용지 하나에 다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나올 확률 높은 걸 봤어요. 그래서 교육과정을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상호평가가 정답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교육과정의 목차, 교육과정의 평가 방법들 그런 거 잘 보시면 좋고, 시험 다 끝나고 절대 안 하셨으면 하는 게 저는 답 맞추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너무 강해서 하나라도 틀렸다가는 진짜 그 날부터 2차 실기를 이틀 동안 못해요. 계속 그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저는 시험 끝난 뒤에 시험장에다 시험지를 그냥 찢어버리고 나왔어요. 아예 안 보려고. 계속 볼까봐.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맞춰봤자 그 세 분이 채점하는 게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맞추시지 마시고 그냥 2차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특강이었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선생님들? 없으시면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